이게 삼월달, 사월달 지금 현재 이만 원을 찍었어요. 더블 정도, 더블 정도, 두 배 정도 오른 수치고 지금 현재 만 칠천 원 부근을 맴돌고 있습니다. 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정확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벌써 어린이날도 지났고 어버이날도 지났고 벌써 오월 이제 십일이 돼가요. 여러분들 중순이, 중순을 바라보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 계좌 발전을 위해서 오늘도 여러분들 계좌를, 계좌를, 어, 상승시켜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추천주를 들고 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과 주-, 좋아요가 많으면 많을수록 무료 영상을 지속적으로 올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오늘 추천주는 엘지전자가 인수합병 전문가를 좀 확충한다는 그런 소식 때문에, 어, 주-, 관련주가 오른 적이 있고, 그리고 차량용 반도체를 거론해서 또 오른 적이 있고, 자율주행 에이아이 반도체 칩을 개발했다고 해서 오른 적이 있고, 본격 그거를 진출한다고 해서 오른 적이 있고, 삼성전자가 세계적인, 어, 자동차 회사인 비엠더블유랑 차량용 이제 반도체 협력을 좀 추진한다고 해서 오른 적이 있어요. 이렇게 모멘텀이 많으면 많고 이슈가 많으면 많을수록 주가에 반영이 돼서 상승세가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어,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주식 사야 되죠. 무조건 사야 됩니다. 다만 정확한 타점에 네, 정확히 비중 실어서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전에는 분할 매수로 타점을, 어, 잡기 전에는 분할 매수로 진입하면 좋을 것 같고, 일단 본론에, 본론 들어가기 전에, 어, 일전에 과거에 좀 종목 상담이나 혹은 추천주 나갔던 거 어떻게 됐는지 한번 흐름 이어가면서 에이에스 시간 가져보면서 그 다음에 추천주 영상으로 추천주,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런 분들은 어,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영상을 보면서 지금 손절 없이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 나는 주식이 지금 처음이고 초보인 분들, 현재 마이너스 계좌고 손실 중인 분들, 내가 사면 항상 내려가고 내가 팔면은 항상 올라가 희한하게, 그리고 이대로 주식하면은 다 잃을 것 같고 패가망신할까봐 좀 두려우신 분들, 더 이상 일확천금은 좀 바라지 않는 분들, 이런 분들은, 어, 많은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종목 추천은 백, 백 퍼센트 부담 없이 무료로 제공하는, 제공하고 있는 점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좋아요, 구독, 예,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백 퍼센트 무료로 지속적으로 영상 올려드릴 수 있다는 점 인지하시고, 그리고 보유 종목 상담인, 상담이나 당일 급등주를 원하시는 분들도 위에 배너 나와 있는 상담 번호나 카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면은, 어, 친절히 확실하게, 어, 빠르게 해결해 드릴 수 있, 있도록 하겠습니다. 망설이지 말고 연락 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기존에 일전에 나갔던 종목, 종목 상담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에코프로가 나갔었고 코드명은 공팔육 오이공입니다. 사월 십칠일 날 다섯 시쯤 나갔었고, 어, 지지선을 지속, 지속적으로 구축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이탈하지 않는 이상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장대 음봉 형성하고 나서 이때 영상을 찍었었고, 그 후에 한 사 거래일, 오 거래일 정도 밀렸다가 그 후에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올라서 총 삼십 퍼센트 정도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지지선 이탈 없이 추-, 어, 만약에 영상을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그리고 참고하신 분들은 수익으로, 어, 가져갔겠죠. 그리고, 어, 카카오톡이나 이제 핸드폰으로 연락 주신 분들은 타점까지 정확히 안내받은 분들은, 어, 끝까지, 어, 꼭, 꼭대기까지 수익을 좀 보지 않았나, 네, 싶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 이엠플러스도 영상에서 추천을 드렸죠. 네, 소개를 드렸는데 사월 십구일 날 여섯 시 이십삼 분 영상이고요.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고 전고점이 지지대로 형성할 수 있다. 이때는 매수가가 나갔어요. 매수가가 만 삼천 원에 나가서 이때는 만 삼천 원 이하로 매수하신 분들은 무조건 수익을 좀 보지 않았나 싶어요. 자, 보면은 이 거래일 뒤에 만 삼천 원 이하로 만 이천사백 원까지 내려옵니다. 네, 이, 이 부분까지 같이 내려와요. 그 다음에, 어, 이 거래일 뒤에 반등을 보여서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 이십팔 퍼센트 정도 저점 대비 올라서 이거 뭐 분할 매수하신 분들은 무조건 좀 수익을 챙겨갔다라고, 이것 역시 거의 삼십 퍼센트 부근까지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이건 역시 카카오톡이나 핸드폰으로 연락 주신 분들은 매수가랑 매도가가 나갔기 때문에 큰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었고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한주 라이트 메탈입니다. 코드명은 일구팔구사공이고요. 사월 십칠일 날 영상 네 시 삼십삼 분에 나갔어요. 자, 기술적 분석으로는, 어, 삼각지 패턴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당시에 두 번째는 대부분 형성하지만 세 번째는 좀, 어, 이탈할 가능성이 있는데, 다만 단기적으로 이 부분 이탈하지 않는 이상 좀 지지 구간 지지를 하는지 좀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알루미늄 관련주라고 설명, 설명을 드렸고, 이차전지 관련주, 자동차 부품주가 움직일 때 같이 움직임을 보일 수가 있다 라고 추가적인 안내까지 드리면서, 일단 눌리는 게 어디까지 눌리는지 좀 봐야 되고, 그 후에 눌렸다가, 어, 횡보하고 지지하고 나서 거래량을 동반한 거래량이 터져주면은 장대 양봉이 나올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자, 어떻게 됐나 볼까요? 자, 한주 라이트메탈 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뒤에 한 사 거래일 정도 눌렸다가, 어, envelope를 보면은, 어, envelope 요 부분 한 오천오백 원 부분을 지지하더니, 그리고 나서 거래량을 동반한 거래량이 좀 터지더니 장대 양봉이 좀 나오면서 칠천 원 부분까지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이때 역시, 어, 저점 대비 오천오백 원 대비 한 삼, 삼십 퍼센트 정도 급등세를 보였고요. 만약에 이때 산 사람 타점 못 잡고, 이때 산 사람은 영상 보고, 어, 연락 주신 분들은 타점을 잡아드렸지만 연락 안 보시, 안 보시고 영상만 보신 분들은 이때 샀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영상을 다시 봤겠죠. 지지 구간을 확인해라. 거래량을 터질 때를 봐라. 그때 나서, 그리고 나서 추가 매수를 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때 나서 이제 평단가 낮추고 나서 이제 빠져나오는 그런 전략을 가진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영상만 보고 참고하지 마시고 어, 백 퍼센트 무료니까 카카오톡이나 전화, 주-, 전화문의 주시면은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오늘의 추천주가 바로 종목이 텔레칩스라는 종목입니다. 코드명은 공오사사오공이고요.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도 되고 자율주행, 자율주행 관련주도 됩니다. 자, 모멘텀은 어떤 모멘텀이 있냐? 아, 앞서 설명드렸듯이 삼성전자, 예, 반도체 비엠더블유랑 핵심, 핵심 칩을 개발한다는 그런 소식 때문에, 어, 오른 적이 있어요. 이월 달부터, 어, 기사가 나왔었고요. 그 후에 자율주행용 에이아이 반도체 칩을 개발한다고, 개발했다라고 완료했다라는 그런 보도와 함께 본격적으로 매출 상승에 진출하겠다라고, 어, 삼월 이십삼일 날 발표를 하면서 또다시 급등세를 보인 적이 있었습니다. 엔돌핀을, 어, 개발을 했다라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엘지전자에서, 어, 엠앤에이 인력을 좀 확충한다. 다만 차량용 반도체, 어, 인력을 좀 추-, 좀 확충할 계획이다 라고 엠앤에이 소식도 있으면서 그러면서 또 강세를 좀 보인 적이 있습니다. 사월 이십삼일 날. 추가적으로 최근에 삼성전자가 감산 효과, 감산 얘기가 나오면서 그러면서 같이 덩달아서 오른 적이 있어요. 자, 관련주들 흐름 볼게요. 어, 피엔케이도, 어, 시스템 발-, 반도체, 어, 관련주고, 그리고 에스엔에스텍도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입니다. 지속적으로 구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하고 있죠. 저점을 높여가면서 우상향을 하고 있고, 어, 에스엔에스텍 역시 칠월 달부터 만 원짜리가 오만 원대까지 저점을 높이면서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타가 아니라 중장기로 들고 가도 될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텔레칩스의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으로 이것도 역시 시스템 반도체 여-, 관련주로서 이건 역시 우상향을 하고 있어요. 만 원짜리가 일월 달만 해도 만 원짜리였는데 이게 삼월 달, 사월 달 지금 현재 이만 원을 찍었어요. 더블 정도, 더블 정도, 두 배 정도 오른 수치고 지금 현재 만 칠천 원 부근을 맴돌고 있습니다. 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정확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어, 카카오톡이나 핸드폰 번호로 카톡 친구 추가나 핸드폰 번호를 주어야지만 그런 분들 우선적으로, 어, 먼저 매수가랑 매도가를 챙겨드릴 수가 있고요. 구독 인증까지 해주신 분들은 상품까지, 어, 보내드리고 자료 인증까지 보내드리면은 상품까지 보내드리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가 주식을 잘 모르고 계속 손실만 난다, 고점에 들어간다, 나는 계속 지금 텔레칩스로 가정을 하면은 이만 원대만 자꾸 들어간다, 네, 이러신 분들 위주로 많은 연락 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고요. 매수 타점은 제가 볼 때도 한 요 부분, 네, 요 부분에서 반등이 나오니까 요 부분에서 들어가는 게 좋아 보이겠죠. 네, 그 부분, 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니까 상담받고, 어, 수익으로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텔레칩스 재무제표입니다. 어, 왼쪽은 연간이고 오른쪽은 분기별, 분기별이에요. 연간으로 따지면 매출액이 천오백억에서 육천, 천육백억까지 상승세를 어, 이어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영업이익 역시 이번 연도에 구십억에서 백이십칠억까지 늘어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요. 다만 분기별로 보면은 매출액은 줄어들지만 영업이익은 이십구억까지 늘어나고 당기순이익조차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흑자 전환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 기업입니다. 길게 보면 길게 볼수록 좋은 기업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종목 추천 종목 텔레칩스, 이게 마지막이네요. 네, 텔레칩스 오늘 추천 종목으로 오월 팔일 날 드렸고, 이 영상 역시 다음 자료에서 이때 추천드렸는데 이만큼 올랐네요 라고 어, 반드시 또다시 영상을 어, 이 종목도 언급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영상에 많은 도움이 됐다. 네, 그러신 분들은 밑에 하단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로서 자율주행 관련주로서 지금 자동차 부품주, 전기차 부품주 잘 가는데, 그리고 페라이트나 뭐 희토류 관련주 잘 가는데, 결국에는 바퀴 달린 자동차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뒤이어서 이 순환매도 기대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기대감이 아직도 모멘텀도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여러 전략을 제가 말씀드리고 종목명을 같이 보내주시면은 여러 전략까지 매매 전략 어떻게 잡고 어떻게 분할 매수를 하고 매수가랑 매도가 그런 부분까지 어, 상세하게 좀 세밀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네, 많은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끝으로 여러분들 성투 기원하면서 저는 이만 물러나, 물러나.